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MSL 16차 서바이버 토너먼트 박재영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입니다. 2007년 KTF 매직엔스에 입단한 박재영 선수는 데뷔 초반에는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2008년 하반기 서바이버 토너먼트를 뚫고 클럽데이 MSL 본선 진출에 성공하며 개인리그 본선에 이름을 올렸고 32강에서는 정명훈과 민찬기를 꺾고 16강에 진출하는 활약을 보여줍니다. 그 이후 0809 시즌부터 프로리그에서도 출전 기회가 늘어났지만 3승 7패로 썩 좋지 못한 성적을 기록하던 중 오프라인 예선을 뚫고 16차 서바이버 토너먼트에 진출하여 자신의 두 번째 MSL 본선 진출을 노리며 이재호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2006년 POS팀에 입단한 이재호 선수는 프로리그에서는 2006 시즌 후기리그부터 두각을 나타내며 팀의 테란 주전으로 자리잡았고 비록 8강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2008년 말까지 스타리그 본선 5회, MSL 본선 5회 진출을 기록하며 꾸준히 개인리그 본선 무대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2009년 아레나 MSL 이후 두 시즌 만에 MSL 복귀를 노리는 이재호 선수는 16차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 박재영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자, 먼저 one day duel의 최강자 이재호 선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로로 놓여 있고요. 박재영 선수의 스타팅 포인트입니다.
서바이버 토너먼트의 최강자는 이미 MSL 본선에 올라갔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쟁쟁한
네, SCV가 예, 비교적 정말 빠르게 예, 센터 쪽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또 일찌감치. 예. 네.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예, 바깥쪽에 barracks.
barracks죠, 뭐. 네.
예, 이런 전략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가 만약에 이제 아주 배를 가르는 플레이를 하면은 다시 봉합 못하게끔, 상대방을 쓰러뜨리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딱 한가운데. 예. 초반에 SCV 둘씩이나 투자한다는 것은 굉장히 자원의 채취에 큰 트러블이 있을 것 같은데, 자,
네. 네.
네.
일단은 two barrack입니다.
일전에 같은 팀인 염보성 선수가 게이트를 올린 상태에서 무난하게 그냥 probe 찍어주면서 dragoon tech 올리다가 상대 체제 체크 못하고 단숨에 무너질 수도 있기는 있어요.
네. 5시 지역 쪽으로 옮겨가고 있고요.
분명히 위로 가려다가 생각을 틀었어요.
예.
네.
자, 와보니까, 예.
자, 봤죠?
자, 마린은 넷이나 쌓였고, 다섯. 자, 출발 끝입니다.
예, SCV와 함께 이제 지금, 이거 더 이상 SCV를 생산하지 않고 마린에만 올인, 예, 그 다음에 벙커까지 건설이 되면은 벙커를 이어가면서 경기를 끝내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쉬어요. 예. 예.
Probe 지금 나가 정찰 probe로 시야를 밝혀준 다음에 미네랄이나 가스통을 찍을 그런 시야를 밝혀주고 probe 컨트롤이 한 번만 제대로 나와서 마린만 줄여준다면 충분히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벙커 제공사 위쪽에 마린들이 있고요. 사격 개시!
4marine, 5marine, dragoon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dragoon이 뭐 3기, 4기 이렇게 쌓일 때까지 SCV 지금은 어쨌든 probe로 좀 HP를 빼놨기 때문에 커트 잘 해놨고요.
예, 자, 7marine.
예, dragoon 한 기 계속 쌓이기 전에 예, marine들이 이제는 달려들어서 싸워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옥신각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자, probe 제거.
방어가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아, 저 probe로는 시야를 좀 밝혀두는 편이 좋았는데 그 점은 좀 아쉽고요.
예.
이게 이재호 선수가 이제는 저 SCV가 딱 오는 타이밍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타이밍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probe가 많이 죽고 나서 dragoon 사업이 되면 그 dragoon으로 남은 dragoon으로 충분히 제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위에 probe가 살아있다면은 시야를 밝히면서 뚫고 나갈 수가 있을 텐데.
그렇죠.
자, 지금 그러면서 probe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벙커는 아직 완성 안 됐고, 2SCV.
네, SCV가 두 기가 본진 안쪽에서 더 왔죠.
예.
예.
자, 뒤가 없어요, 이재호 선수는.
아, 이게 박재영 선수가 정말 약간의 당황은 했는데 그 나간 probe로 가만히 내버려만 두면 다른 쪽 미네랄 시야만 밝혀두면은 이 지금 있는 probe로 미네랄 찍고 zealot과 같이 한번 싸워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예.
아, 안 닿는데 저 pylon 에너지 공급이 안 됩니다. 자,
예, 벙커가 하나 건설이 됐기 때문에 지금 승부를 어쨌든 저 pylon 하나가 끊어지게 되면 병력 충원이 안 되거든요. 예, 달려들어서 이제는 marine 숫자를 줄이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끊어지겠는데요.
자,
아, 예.
아, 이게 정말 박재영 선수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점이 dragoon이 한 개씩만 꾸준하게 나와준다면 어쨌든 지금 사업이 끝났습니다.
깨졌어요. 예. 그렇죠.
사업이 끝났기 때문에 dragoon 컨트롤로 막아줄 수 있는 상황은 나오는데 dragoon이 만약에 나오지 않으면은 지금 marine은 계속 추가된단 말이에요.
예.
아, 그동안 피해를 누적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pylon이 깨진 게 아주 지금은 치명적이 되는 거죠.
자, pylon 완성! 하지만 또다시 dragoon 둘 가지고 살림살이를 꾸려나가야 되는 박재영.
예, 일단은 pylon부터 너무 멀리 지금 HP가 빠졌기 때문에 아주 멀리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이게 지금 사업이 된 상태에서 3dragoon, 4dragoon 정도 되면은 예, 충분히 컨트롤로 끊어주면서 벙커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예.
아, 깨지는데요. 예. 자, 이제 작업이고 뭐고 전투에 가져갑니다.
아, 이건 뭐
아, 지금은 예. 그러니까 상대 피해를 지금 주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marine도 없어지지만 계속 추가되는 건 marine 아닙니까? dragoon도 한 개씩 추가돼야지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아, 배터리 아니면 체력이 너무 없어요.
예. 뭐, 예, no gate 더블 nexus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일단은 pylon을 지키지를 못했고, 아, 배터리도 약간 좀 늦게 건설이 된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은 예. 이게 그래서 더블 nexus가 아니더라고 할지라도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었는데 분명히 막을 수는 있었습니다. 못 막는 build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당황했어요.
예. 어쨌든간 병력은 안 나옵니다. pylon은 아예 소환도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dragoon 하나만 지금 컨트롤로 계속 지금 예, marine을 때려주고 있는데, 예, marine 하나 뭐 죽을 때마다 marine 한두 개씩 계속 충원이 되기 때문에 예, 결국 이제 벙커를 깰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8kill. 여기도 참 가난하긴 한데, 이 문제는 혼자서 모든 살림살이 떠안아야 되는 dragoon.
네.
shield 채우고.
그렇죠.
아, 이게 정말 pylon만 깨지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dragoon이 지금 타이밍이 한 두 기 정도는 더 나왔을 타이밍인데 어차피 이재호 선수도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공격 온 거기 때문에
예.
네.
아, 그 정말 pylon과 아쉽네요, 그 점이요.
예.
레벨업은 했겠네요.
네.
11kill에 12kill이나 됩니다만은 이게,
이게 진짜 dragoon이 지금 한 2개에서 3개만 있어도 저 벙커 때리면 고치는 SCV도 없거니와 고칠 수도 없는 그런 자원도 되게 팍팍한 그런 이재호 선수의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예.
예. 이야, 그래도 진짜 잘 버티네요.
예, 배터리 하나를 좀 입구 쪽에다가, 저 nexus 바로 위쪽, 그러니까 가스통 쪽에다가 건설이 됐었으면은, 예, 거기를 바탕으로 이제, dragoon도 오래 살고, 그 다음에 pylon 하나도 완공시키면서 dragoon 3기 정도가 아마 쌓였었을 겁니다.
Dragoon 하나 가지고 진짜 고군분투하고 있는 박재영 14kill!
네.
지금 이기려면
예.
예.
어찌됐든 지금 이제는 probe 생산 그만하고 좀 더 빠르게 pylon이 들어갔어야 돼.
예.
저 구석으로 왼쪽 게이트 바로 밑에 구석으로 probe 생산 그만하고 pylon부터 져서 예,
SCV.
야, 예.
dragoon 하나씩만 계속 추가해주면은
SCV.
예.
경기 잡을 수 있거든요.
예.
자, 이 marine들만, dragoon만 추가 생산이 가능하다면 15kill이 안 돼.
예, 근데 지금이 이제 테란이 승부를 걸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거든요.
자.
pylon 하나 딱 완성됐고, 이 dragoon은, 최대한 도망 다녀야 돼요. 도망 다녀야 돼요.
그렇죠. Probe 함께 싸워야 됩니다!
네.
예, 테란도 진짜 가난하기 때문에 marine 끌어내고 dragoon이 쌓이면은, 모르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probe가 잡힌 한이 있더라도 저 dragoon은 죽어서 절대로 안 되겠고요.
근데, 그렇죠.
아, 이게 문제는 역 언덕 지형이라는 거.
예.
지금 이 marine이 잡혀도 두 마리씩 추가되는 marine이면 언덕 쪽에서
예. 19kill, 20kill!
자, SCV 더 왔어요.
지킬 수가 있는
SCV
더 왔어요.
상황이고요.
더 왔어요.
Marine 더 왔고, SCV 더 왔습니다. 살기 위해서 몸이.
이재호 선수가 결국은 경기 잡는 그림이네요.
예. 예.
자, 오!
자, 딱 끌어내고,
자, dragoon 하나 추가 나옵니까? 아, 뭐 zealot이 나오지 뭐가 나옵니까?
dragoon 하나가 더 나오면 몰라요, 지금.
네, dragoon 하나가 지금
더 나오면 몰라요.
나옵니까?
박재영 선수의 자원 상황이 지금 100% 어느 정도인지 알 수는 없지만
23kill, 자, 체력을 shield.
자, dragoon 하나가,
dragoon 하나만 나와준다면
자, 예.
배터리가 또 기가 막히게 다시 shield.
컨트롤 좋습니다.
23kill! 머리를 다 날아줘!
야, 머리 잡는데요, 잡는데요, zealot!
Zealot 나왔어!
Zealot이 나왔어요,
Zealot!
Zealot 나왔습니다.
zealot이.
그러면은 막은 거죠.
네.
아, 이거 막았네요!
네.
이게 막기는 막았는데 사실 지금 타임에 zealot보다 dragoon이 나와줬으면은 이 경기를 박재영 선수가 잡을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이야! 예! 자, 미네랄이 54, 지금 이제는 역공을 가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SCV가 너무 없기 때문에, 여기 없기 때문에, 너무 없기 때문에 zealot으로 쫓아내고 dragoon으로 공격 때리면서 계속 marine 숫자만 줄여줘도 되거든요.
없어요!
어쨌든 상대도 되게 가난합니다.
자, 이거 정말 외줄타기인데 절체절명 위기 놓인데 이재호 선수, 이거 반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지금 정도의 dragoon 컨트롤만 꾸준하게 나와주면은 박재영 선수가 경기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dragoon 사업이 되면은 생marine은 dragoon을 못 잡는다고 봐야
야,
이야,
돼요.
27kill.
27kill 이게 가능한 겁니까?
네. 자,
28kill?
야, 이게 지금
HP가, 자, 배터리까지 도망가야 되는데요. 이건 HP가 너무 달아서.
자, 빨리 도망가야 돼. 자, HP가 없어요. Shield 다 날아갔고.
네.
이 상황에서 만약에 dragoon 하나 추가되면은 박재영이 이 경기 잡습니다.
예. 근데 가스!
그렇죠.
잡는 거예요.
자, zealot, zealot, zealot.
자, 가스! 자, supply 깼고, 근데 가스가 모자라요, 가스가.
네, 배터리 shield 다시 채우면 또 싸울 수 있어요.
아, 이게 만약에 가스가 모자라서 박재영 선수가 dragoon을 지금 뽑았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는
예. 30, 아, 예, 20, 예.
야,
probe 생산 그만하고 dragoon 하나만 나와주면 돼요.
네. 자, 이거 싸워야 돼요.
30kill. 자, 그러려면 가스를 채취해야 됩니다.
예, zealot 하나라도.
나왔어요! Dragoon 나왔습니다!
자, dragoon 나왔어요.
Dragoon 나왔습니다!
식스!
박재영이 이거 잡는 거예요!
네, 박재영이 이기는 거죠.
이게 얼마나 끈끈합니까?
박재영이 이긴 거예요.
32kill! 32kill!
야, 배터리 하나의 승리네요. 배터리 하나에.
이야, 정말 의지의 박재영 GG!
GG!
박재영!
아, 이게 이재호 선수가 꾸준하게.